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삼 일 목요일, 우리 남편이 궁금해하던 우리 시어머님의 생가를 찾아와 보았습니다. 백 년 전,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저희 시, 우리 시어머님은 이 동네에서 태어나시고 자라나셨다고 하네요. 그런데 몇십 년이 되도록 한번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사는 게 뭔지 이렇게 찾아오기가 쉽진 않아요. 우리 시어머님이 상가를 찾아가 보았는데요. 이곳은 공복헌이라는 곳인데, 이곳이 우리 시어머님이 자라고 어, 나셨던 이 동네의 시초가 되는 음, 그런 건물이라고 해요. 어, 이 곳은 공복헌이라는 곳인데 경북문화재 제오백삼십칠 호입니다. 음, 자세한 설명은 앞에 있는 음, 비석을 보면 잘 알 수가 있어요. 이곳에 도천 이수영 조상님이 살았던 집이라고 합니다.
찍었어.
천사백삼십오 년에서 천오백이십칠 년 사이에 살으셨는데요. 어, 굉장히 훌륭한 분이셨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 음, 사연은 길어서 생략하고, 어, 앞에, 음, 비석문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왜? 여기.
이 생기게 된 우리 동네가 우리 시어머님이 역사가 시작된 곳 시초라고 할 수 있는 곳이래요. 그동안 모르고 지냈던 궁금한 역사를 모두 깨닫고 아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시어머님은 이곳에서 어린 시절 보내, 잘 보내시고, 어, 결혼하시고, 네, 그러셨는데, 어, 자녀 낳아 기르시고 또 육이오 사변 맞이하고 많은 고생하신 것 같아요. 어, 고향이라고 하지만 이렇게 많이 찾아보시지 못한 것 같아요. 마음속에 그리워할 뿐 많이 못 가시, 못 가보신 것 같습니다. 동네 마을이 참 정겹게 보여요. 옛날 모습 그대로 아직 남아있는데요. 어, 남편도 열일곱 살 때 이곳에 한번 온 기억이 나고 사십구 년 만에 처음 와봤다고 합니다. 이 집터는 이곳 이신의 종갓집이라고 하네요. 네, 집이 보니까 꽤나 종갓집답게 넓고 좋아 보이네요. 마당에는 예쁜 꽃들도 피었어요. 이렇게 종갓집을 보면서 다시 이 동네 길을 쭉 한 바퀴 돌아보며 올라가 봅니다.
동네 마을이 시골 마을이라, 그리고 지금 유월이라 참 신록의 계절, 고향의 향기가 느껴지는 시골 마을입니다. 이곳에서 쭉 올라오다 보니 네, 도천 보건진료소라는 건물이 딱 보이네요. 아, 그리고 동네 교육 경로당이 나오고 경, 음, 보건소가 나오는데요. 아, 이곳이 바로 저희 시어머니가 태어나고 자라셨던 옛날 그 집터라고 합니다.
보건소잖아. 보건소인데 뭘.
그런데 이 옛날 이 보건소가 바로 우리 시어머니 고향인데 지금 이렇게 건물도 바뀌고 동네 보건진료소가 되었네요. 이렇게 건물 한 바퀴 쭉 둘러봅니다. 어, 저희 신랑 이곳에 보니 마음이 많이 흥분이 되었나 봐요. 이곳 간호사님께 아주 열변을 토하네요. 이렇게 보건소에서 나와서 가까운 곳에 육촌 되신 친척분이 계신다고 해서 연락하고 찾아뵈었어요. 집 앞에서 잠깐 사진도 한 컷 촬영했고요. 어, 참 친척이라고 하지만 오랜만에 만나 뵈니까 어색하기도 했어요. 잠깐 들러 차 한잔하고 동네 길로 내려왔습니다. 어, 막 개들이 짖어대네요. 시골 마을은 정겹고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clears throat> 동네를 한참 이래저래 둘러봅니다. 여기저기 한참을 둘러보며 어머님의 교, 고향의 향수를 느낀 시간이었습니다. 아, 참.
달라더라 꿈에.
아, 그러다가 동네 어르신을 만나 뵈었는데 같은 이씨 종가 친척분 되시는 분이었네요. 어, 이분께서 자세한 설명을 잘 해주시네요. 그동안 모르고 궁금했던 모든 이야기를 할머니 집 앞에 와서 어, 동네 역사 모든 이야기를 해주시네요. 어, 저희 신랑의, 신랑은 이거 몇십 년 만에 와보니까 전혀 잘 모르죠. 근데 자세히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이렇게 설명 잘 듣고 이 동네의 마을길로 향, 고향의 향수를 느끼며 내려옵니다. 도천 이수영 조상님의 설명은 이곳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어, 오늘 시어머니의 뿌리를 알아보는 역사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